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한낮이면 눈을 제대로 뜨기 어려울 정도로 햇빛이 강해졌습니다. 선글라스를 찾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는데요. 그런데 너무 어두운 색깔의 선글라스는 오히려 눈에 독이라는 사실 아시나요? 오늘은 선글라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네, 보통 선글라스를 찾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햇빛이 강해 눈이 부시다라는 겁니다. 햇빛에는 눈에 보이는 빛인 가시광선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각종 눈질환을 유발하는 자외선이 있습니다. 햇빛이 강해 눈이 부시다라고 느껴지는 것은 가시광선 때문입니다. 어두운 색의 선글라스는 가시광선을 차단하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렌즈 색깔 자체는 자외선과는 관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가시광선을 차단하기 위해 진한 색의 선글라스를 끼면 시야도 자연스럽게 어두워지겠죠. 이렇게 되면 눈은 가시광선을 더 많이 흡수하기 위해 동공을 크게 열게 되고 이 커진 동공으로 평소보다 더 많은 자외선이 눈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자외선은 백내장이나 녹내장, 황반변성, 각막염 등 각종 눈질환을 유발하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자외선은 어떻게 차단해야 할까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것 중에 UV400 이상이라는 기능이 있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UV400 이상은 차단되는 자외선 파장 영역이 400 이상이라는 뜻인데요. 우리 눈에 해로운 자외선 A와 자외선 B의 파장 영역은 대부분 380 이하입니다. 이 선글라스의 진하기에 대한 팁을 드리면요. 선글라스를 끼고 거울을 봤을 때 눈동자가 보일 듯 말 듯한 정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선글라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선글라스 똑똑하게 선택하시고 눈 건강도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였습니다.